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왔죠. 관련돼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탁 뜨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스킬 정보가 떴는데요. <laughs> 연희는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 사기인 것 같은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 해드리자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한 명, 두 명 대상 공격으로 이제 공격을 200% 또는 이제 100% 치명타 피해를 입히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한 명일 때는 200%, 두 명일 때는 이제 100% 치명타 피해를 입힌다고 해요. 이후에 이제 공격 성공 시 이제 아군에게는 2초 동안 몽유라는 버프를 부여하는데, 몽유는 최종 약점 공격 피해를 24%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손오공이 가지고 있는 거는 약점 확률을 올려주는 거죠. 약공 확률을 높여주는 거라면 요거는 그 약공이 터졌을 때 그 피해량이 이제 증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무조건 사용을 해야 되는 거죠. 아무튼 이제 기존에 없던 버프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필요한 거고, 또한 자신에게 2초 동안 달콤한 꿈 버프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래서 최종 치명타 피해가 또 증가를 하게 돼요. 치피증이 올라가게 되는 거고, 대상에 이제 액티브 스킬 사용하게 되면은 4m 범위에 이제 피해를 입히게 되는데 데미지는 그렇게까지 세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게 5초 동안에 영면 비몽사몽이라는 디버프를 걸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영면에 걸리게 되면 공격 불가하고 이동 불가되고 스킬 불가. 그러니까 이게 무려 5초잖아요. 그러니까 5초 동안 이게 스턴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 거기다 이게 이제 주변 범위 4m예요. <laughs> 범위 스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미친 스킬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걸로 인해서 무탑도 당연히 쉬워질 거고 결투장에서도 거의 필수인 거고, 그리고 아무튼 간에 일반적인 스테이지 컨텐츠 진행할 때도 아무튼 간에 이제 5초 동안 이렇게 이제 쓰지 못하게 하는 거는 이제 보스의 데미지를 좀 덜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걸로 인해서 이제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사기적인 것 같고, 거기다가 이제 해안 버프를 얻어서 치명타 확률이 24% 증가를 하게 되어서 얘는 치피증에 이제 몰빵을 하면 되겠죠. 어차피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연희는 필수 캐릭터이다. 기존에 가지고 있지 않은 이제 아군 버프 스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제 스킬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 컨텐츠에 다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킬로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좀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캐릭터다. 그래서 5성을 무조건 찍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으로 이제 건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산조가 이제 출혈 효과 주는 이제 디버프와 함께 그다음에 이제 근거리 영웅한테 10초 동안에 맹렬의 기세 레벨 5 버프를 준다고 하는데 크게 의미는 없죠. 그래서 건호는 굳이 안 뽑으셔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게 건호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아마 픽업 영웅은 아닐 것 같고, 그러니까 픽업 영웅이 한데 일반 소환권으로 이제 뽑을 수 있는 영웅 아니면은 챌린지 패스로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마 뭐 부담 없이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얘를 픽업으로 내놓게 되면은 굳이 얘를 픽업으로 뽑진 않겠죠. 얘 뽑을 바에는 픽업 소환권으로 연희를 뽑아야 되는 거라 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고, 코스튬 2종 나오게 되고, 신규 스테이지 나오게 되고, 영향이 이제 최대 단계가 이제 증가를 하게 되고, 금화던전의 단계가 600층으로 확장이 된다는데 왜 금화던전만 계속 확장을 하죠? 나머지도 확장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확장을 시켜줘야 되는 이유가 밑에서 이야기하겠지만 밸런스 조치가 조금 걱정되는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금화로는 유저들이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한계점이 커가지고, 그래서 금화 외에도 좀 올려줘야 되는데 왜 이렇게 금화만 고집하는지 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아무튼간에 던전은 금화만 확장이 된다. 그리고 비밀 지하실 이제 오픈돼가지고 엘가의 이제 가마솥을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아이템들을 제작할 수 있게 되는 거고, 펫 농장이 생기게 되어서 여기서 이제 펫을 배치하게 되면은 그에 따라서 이제 별의 조각을 얻을 수가 있고, 그 별의 조각으로 이렇게 이제 가오 이제 컨텐츠를 이제 진행해가지고 이제 성장을 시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별의 조각을 통해서 가오를 이제 올리게 되면 이제 능력치가 올라가니까 요걸로 조금 충당하라라고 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그렇긴 해요. <laughs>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새로운 이제 성장 컨텐츠가 나오게 되고, 이건 엘릭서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긴 하죠. 엘릭서는 이제 딱 나왔을 때 좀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죠. 그거는 진짜 엔드 컨텐츠 중에 엔드 성장 컨텐츠였기 때문에 일반적인 유저분들이 할 수 있는 성장 컨텐츠가 아니라서 이게 도대체 왜 나온 거냐라고 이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누구든지 좀 참여해가지고 보상을 좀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요걸로 좀 성장을 시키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으로 이제 메이의 우편 배달이라고 해서 이제 스테이지 진행에 따라서 이런 이제 보상들을 챙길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보스 러쉬가 이제 이야기가 많았죠. 이제 18단계인데 이거 죄다 다 18단계인데 이게 무슨 의미냐. 그래서 이제 드디어 21단계로 확장이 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영주사위 부스트 기능이 생겨가지고 주사위를 더 이제 많이 사용해서 빨리 이제 찾게끔. 근데 저는 뭔가 이게 불안해요. 이렇게 하면 좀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저는 요 부스터 이용은 하지 않는 겁니다. 괜히 이용했다가 주사위만 털릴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좀 <laughs> 안 하는 걸로. 아무튼간에 이제 이런 이제 부스터 기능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요게 조금, 그러니까 밸런스 조정 부분에 있어서 이게 좀 걱정이 돼요. 뭐가 걱정이 되냐면, <clears throat> 신선의 봉우리가 이제 일부 스테이지가 좀 되게 짜증나잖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우마 그리고 마녀 <laughs> 얘네들이 특히 이제 문제거든요. 그래서 요 밸런스 관련돼서 걔네들을 좀 하향시켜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 이야기가 없어요. 특정 보스 몬스터의 사거리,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원거리 공격하는 친구들의 이제 관련된 이제 사거리를 조정하겠다는데, 이게 사거리를 조정하는 거라 가지고 얘네들이 뭐 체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사거리는 단순히 이제 공격 사거리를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 가지고 뭔가 보스가 약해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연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이게 좀 걱정이 돼요. 거기에다가 그리고 사실 이거 사거리도 또 의미가 없는 게 아시는 것처럼 지금은 다 이제 샤워를 많이 써가지고 샤워가 다 땡겨오거든요, 보스를. 그래서 이게 사거리가 무슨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건가? 그 이제 보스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냥 일반적인 보스들 말고 우망이나 이런 친구들 말고 아시는 것처럼 원거리 보스들이 있거든요. 쫄보스들 중에 원거리 보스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이제 원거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걔네들이 이제 뭉치기도 해야 되고 되게 진짜 짜증나거든요. 그냥 오게 되면은 막 저기서 위에서 때리고 아래에서 때리고 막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 사거리를 조정한다는 뜻인 것 같고, 거기에 다수 몬스터 등장 시 소환되는 범위 지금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좀 줄여가지고 좀 밀집하게 이제 나오게끔 해준다고 하는데, 이거는 그러면은 우망이라든지 우리가 이제 바라던 거 있잖아요. <laughs> 우망이라든지 마녀라 이거하고는 사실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은 하향이 안 되면은 여전히 어려운 거라 가지고 사실 지금 말한 요 보스들은 제가 뭐 야매법 알려드렸던 것처럼 몬스터를 이제 밑으로 내린 다음에 끌고 와가지고 몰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망이나 마녀라든지 나차 같은 보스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네들 자체가 체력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투력이 안 되면 뚫을 수가 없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을 너프를 해야 되는 건데 걔네들 관련된 이야기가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과연 유저들이 만족할 수 있는 밸런스 조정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걱정이 됩니다. 이거 만약에 조정이 많이, 물론 뭐 연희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새로운 이제 뭐 성장 콘텐츠도 나오니까 요걸로 좀 뚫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사실 유저들은 아무튼 간에 악몽 콘텐츠를 좀 빨리 해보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한 과금하신 유저도 이제 악몽 콘텐츠를 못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몇백씩 과금하신 분들도 악몽 콘텐츠를 못 하고 있어요. 지금 악몽 콘텐츠를 하신 분들은 몇천 단위로 <laughs> 돈 쓰신 분들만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악몽 콘텐츠를 좀 하고 싶어서 전체적으로 좀 보스 난이도를 하향시켜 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하고는 다른 내용이라서 그래서 이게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뭐 보스 밸런스 조정이 된다고 하고요. 일부 서버 통합 그리고 이제 상점이 이렇게 이제 등장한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업데이트 소식 이야기 해드렸는데, 뭐 연이 나오는 것까지는 좋고 뭐 그에 따라서 뭐 성장 콘텐츠도 나오고 해서 뭐 나름 재미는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유저가 좀 바랬던 성장 관련돼서 이제 던전 확장 전혀 안 된 것 같고, 금화 던전만 되면 의미 없거든요. 유저들은 금화 던전 말고도 다른 던전도 원했는데 그게 안 되어 있고, 그리고 보스 밸런스 조정도 이제 해준다고 해가지고 이제 전체적으로 조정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그냥 이제 특정 이제 보스들, 그 쫄보스들이라고 하죠. 걔네들 관련된 그 하향인 것 같아가지고 과연 유저들이 만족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 이야기해봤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